어, <laughs> 이게 잘 안 되네? 어, 하지만 괜찮아. 다 괜찮아. 어떻게든 방법이 있을 거야. <laughs> 우리 같이 찾아보자. 내가 제정신이 아니야? 그래, 맞아. 나도 제정신 아니야. 날마다 긍정적으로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니들이 알아? 항상 옆에서 불평만 해댄 니들이 아냐고. 항상 내 옆에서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니? 어우, 그건 굉장히 별로다. 아, 그런 건 역시 불안이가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? 그래놓고선 마지막에 나한테 항상 왜 물어보는 거야? 꼭 니들이 하고 싶은 대로 투덜투덜 다 해놓고서는 마지막에 나한테 와서 아, 기쁨아, 이제 어떻게 하지? 몰라. 몰라. 나도 이제 몰라. 뭘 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도 하나도 모르겠다고. 이런 토스트에 잼 발라먹을.